뭐예요? 기집, 기집하게 돼얼굴 불이야, 이... 저거? 음, 음 어때요? 와! 우 우와! 니만이 다, 다 얻었어. 지금 다섯 명다 얻었어. 니만이 너무 커요. 너무 커. <laughs> 아, 이거하지 이거 음. 또 쓴다고? 3번, 어. 아, 이혼했어. 오! 이 바꿔. 진호도는 이런 거바어 내가 웃었다고? 나 그런 지저분한 거 절대 안웃으아 안 다양하다 여기 진짜.